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클리어풀 상장할 때 쭉 쏘고 다른 상장 코인들과 같이 급락한 모습 보이시죠? 제가 이 코인 대응하는 방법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면 상승 추세로 전환되고 급등 쏘고 있는 모습이시죠? 세력들 개미 다 빠지면 U자 모양 그리면서 이 차 폭등 쭉 쏠 겁니다. 이거 어떻게 아느냐? 자세히는 말씀 못 드리지만 브이피엔 써서 세력 계획 알아왔다 보시면 되고, 언제 이 차 폭등할 건지 대략 얼마 정도까지 갈지 싹 다 알아왔습니다. 클리어풀 천장 없는 코인으로 더 오를 거고 여러분들 손해 안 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코인하는 이유는 손해보려고 하지 않잖아요. 수익이 가장 중요한데 제가 이걸 도와드리겠다는 겁니다. 차트 모양 이렇게 나온다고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개미들 다 턴 다음에 진짜 출발하는 겁니다. 어차피 이 차 폭등 진짜 크게 터질 겁니다. 근데 이거 타점 못 잡으면 진짜 억울한 상황 생기겠죠. 그럼 이렇게 가격 떨구고 뭘 할 거냐? 세력들의 이 차 목표가 도달입니다. 이게 오십 배, 백 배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며칠 사이로 한번 최고점 찍고 갈 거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개미들은 그냥 최고점에서 사서 떡락할 때 울면서 탈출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진짜 세력들이 노리는 게 뭐냐? 상장했을 때 어차피 개미들이 우르르 몰려올 거 뻔하니까 물량 싹 빼버려서 다 털어버린 다음에 진짜 목표가 돌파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아무것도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런 계획에서 정확히 반대로 갈 겁니다. 정수리에서 사서 발톱에서 팔겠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 절대 그렇게 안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알아낸 이 세력 정보들 언제 어떻게 가격 만들고 어떻게 흐름 만들 건지 이 자료들 공유 드릴 겁니다. 저한테 신청하신 분들에게만 싹 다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다 놓치면 여러분들의 계좌도 대박 수익 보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클리어풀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클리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일 대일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추가적으로 긴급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 이 코인으로 졸업까지 가능한 급등할 코인을 알려드릴 겁니다. 먼저 알려드리기 전에 도구부터 소개할게요. 이더스캔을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해 들어가시면 이렇게 창이 뜨는데 쉽게 생각하면 고래와 세력의 지갑 움직임을 추적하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도 매집량을 확인할 때 가장 자주 쓰는 곳입니다. 자, 그리고 이더스캔에서 최근에 제가 밤새 모니터링을 하면서 수상한 지갑 하나를 발견했는데 화면에서 보시는 이 지갑인데 최근 들어 매집이 매우 공격적입니다. 종목명은 아직 공개하지 않겠지만 작은 힌트를 하나 드리자면 이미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된 코인입니다. 지갑 주체 이름을 확인해보니 비탈릭 부테린 쪽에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몇십 개 수준이 아니라 무려 조단위 규모로 찍히고 있어요. 개미의 추적을 피하려는 듯 지갑 주소를 쪼개서 분산 매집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까지도 꾸준히 담는 모습이라 다음 주에 강하게 쏘아 올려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 코인은 함께 대응할 계획이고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진입을 하시면 바로 코인 졸업하실 수 있는 겁니다. 지금부터 해당 정보 나눠드릴 건데요. 코인 졸업할 폭등 코인의 이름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 세력들이 노리는 목표가 범위도 깔끔하게 정리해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공유드릴 텐데 화면을 보시면 영상 하단에 구글폼 링크를 눌러 졸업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코인 이름과 원본 캡처 이미지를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글폼에 연락 가능한 번호도 함께 남겨주시고 신청이 완료되면 다음 날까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릴 거고 말 그대로 쿠팡 로켓 배송처럼 신속하게 전달드리겠습니다. 문자 수신을 위해 휴대폰과 메시지함을 꼭 확인해주세요. 참고로 블러 처리 없는 원본 이미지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이더스캔에서 매집 코인을 찾는 방법도 단계별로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에 구글폼 링크를 클릭하셔서 졸업 두 글자만 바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한테 바로 신청했다고 알림이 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지켜봐 주시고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원하시는 컨텐츠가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